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모바일로 영웅문을 볼 때 차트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보는 방식이 조금 차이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서 좀 혼란을 겪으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오늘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을 완벽하게 일치시키고 앞으로는 그런 혼선을 빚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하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모든 차트를 다 초기화를 시켰습니다. 이제 영웅문을 깔게 되면 보통 이 화면이 나타나는데 이 차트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것이 오를 것인지 내릴 것인지 지지점은 어딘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가 아주 좀 부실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차트를 이제 설정하면은 확실하게 손절점과 매수 타이밍을 언제 잡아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이쪽 오른쪽 위에 이제 하나하나 알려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톱니바퀴에서 자 20일선을 30일로 바꾸고요. 그리고 120일을 111일로 바꾸고, 그리고 200일을 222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단순 기본 방식을 지수 방식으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단순 방식과 지수 방식의 차이는 PC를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까 그거를 설명을 보시면 아마 이해를 하실 거고, 일단은 지수 방식으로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라인 설정에 들어가서 222일선 깨지면 죽는 이 생명줄과 같은 라인은 저는 빨간 선으로 보통 보고 굵기는 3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30일선은 블랙, 검은색으로 보고요. 그리고 라인의 굵기는 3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60일선은 기존에 나와 있는 녹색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두께는 본인의 어떤 취향에 따라 달라지는데, 11일선은 이렇게 돼 있냐? 자, 여기 다시 일로 가서 111일선으로 바꿔주고, 자, 여기 111일선 같은 경우에 주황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의 굵기는 다 3으로 바꿔줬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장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좀 보시면 월봉상으로도 달라졌고, 저는 보통 이제 일봉상을 넓게 펴서 보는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 거기에서 조금 customize를 하면, 자, 60일선은 2포인트로, 그리고 111일선도 2포인트로 해서 보게 되면 검은 선과 빨간 선의 관계를 조금 더 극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차트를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차트를 다양한 종목들을 한번 예를 들어서 부광약품이라는 종목을 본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보기 편하게 조금 차트의 움직임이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종목을 또 예를 들어서 보면 팜스토리를 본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걸 이제 좀 펼쳐서 보면 여기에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부채꼴처럼 이렇게 쫙 펴진 이 차트 모양, 그리고서 나중에 이제 여기에 수렴됐을 때 다시 한번 살펴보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앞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일단은 기본은 된 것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꼽사리로 또 제가 자주 댓글을 통해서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여기 메뉴에 가시면 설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또 이게 안 보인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자, 메뉴에 가셔서 여기 설정이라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 칸에 메뉴 설정에 들어가서 자, 보기 설정에 호가 등락률을 반드시 활성화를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필드 종목의 등락 대비, 자, 여기 등락 대비, 그리고 여기 거래량으로 보는 것을 일단은 활성화를 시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은 저랑 똑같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일단은 차트 설정에 대한 부분만 간략하고 담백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차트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 모바일로도 다양한 영상, 또 도움되는, 그리고 차트를 볼 때 꼭 참고해야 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또 모바일로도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